안녕하세요. 진심카 강혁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진심카 매물은 칠 일간 타보고 결정이 가능한 기아의 K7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차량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년식의 이십일 년형 하이브리드 차량, 등급은 시그니처에 주행거리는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성능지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 대비 키로수가 있어 가성비 있게 준대형 세단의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실 수 있으시며, 또한 이 차량을 구매 시 하이브리드 혜택으로 취등록세 사십만 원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취등록세 또한 절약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검정색 바디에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차량이며, 또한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어서 많은 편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옵션 설명은 실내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좌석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경보, 블루투스 오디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자식 계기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내비게이션, around view, head-up display, 오토 에어컨, 전자식 기어봉, 앞자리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빌트인 캠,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변경, 차키 두 개, 조수석 walk-in 시트, 뒷자리 열선 시트, 뒷자리 sunshade, 후면 전동 커튼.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는 그렇게 큰 고질병은 없지만 그중 하나를 뽑자면 핸들 소음 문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steering 기어 어셈블리 부분이 이상이 많이 생기고 수리 비용도 비싼 편인데요. 저희 차량도 확인해 본 결과 그 부분이 이상이 있어 수리를 깔끔히 맞춰 놓은 상태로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을 돌려봐도 전혀 아무런 소음이 들리지 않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며, 관심 있으신 고객분들은 칠 일 동안 시승 후 구매하실 수 있으니 부담 가지지 말고 위에 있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